네, 아, 제가 최근에 어, 복면가왕, 여러분 덕분에 복면가왕도 나, 나갔습니다. 네, 복면가왕 삼 라운드에서 불렀던 곡인데요. 어, 김준수 선배님의 사랑은 눈꽃처럼 들려드렸습니다. 아, 복면가왕 보셨나요? 네! 맞추셨어요? 네! 오. <laughs> 아, 많이들 또 봐주시고 또 맞춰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. 어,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복면가왕 때 했던 곡 들려드렸지만 사실 이번 투어 솔로곡 선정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고민들이 있었어요. 그래서 뭐 리베란테 공식 계정이나 인스타그램 또 스토리 통해서 커버곡들도 종종 올리곤 했는데 아무래도 콘서트에서 하는 솔로곡은 좀 느낌이 많이 다르잖아요. 무게감도 있고. 그래서 아, 리베란테 김지훈의 매력과 또 다른 매력은 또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나 이렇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제 본업이 또 뮤지컬 배우잖아요. 그래서 뮤지컬 넘버를 짧게라도 이렇게 좀 다행히 많이들 원해주시네요. 혹시 듣고 싶으신 곡 있으세요? 기억나? 네. <laughs> 여러분, 이렇게 뮤지컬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줄이야. 이렇게 반응이 뜨거울 줄 몰랐습니다. 여러분들이 사실 뭐 어떤 노래를 추천해 주셔도 사실 가수는 자기가 준비한 곡을 부르게 되거든요. 그냥 한번 물어본 겁니다. 다음에 뭘 해야 될까. 근데 이영만? 아, 기억나? 아, 기억납니다. 기억납니다. 네, 그 여러분 최근에 뮤지컬 멤피스 보셨어요? 네! 제가 너무 너무 인상 깊게 보고 와서 혼자서 계속 연습을 했었는데 언젠가 불러야지 불러야지 했는데 여기서 부르게 되네요. 네, 아주 짧게 한 소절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짙어진 강물 자꾸 몰아칠 때 더 이상 버틸 수 없을 때 언제나 넌 곁에 있었지. 내게 남은 나의 멤피스 내가 걷는 길이니 난 꿈도 못 꿨어. 멀리 떠나가는 건 나 여기 태어나 여기 남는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음, 사실 이 멤피스, 멤피스라는 거는요, 어, 자기가 떠날 수 없는 고향, 포기할 수 없는 무언가를 뜻하는데요. 제게 멤피스는 아마도 음악이 아닐까 싶습니다. 그리고 그 음악을 하게 해주시는 여러분들, 그리고 제 사랑하는 팀원들이 아마 제 멤피스겠죠. 어, 여러분들의 멤피스도 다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멤피스가 영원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, 네. 다음 무대는요, 또 여러분들의 엄청난 사랑을 받아온 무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.